어젯밤에 이제 라킨타 호텔에서 한 이틀 밤째 자고 어, 템파의 Sunshine Sky Bridge를 통해서 어, 해변으로 쭉 돌아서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. 호텔의 커피가 좀 시원찮아서 밖에서 이렇게 커피를 마시게 되는데요. 이제 쭉 가면 아마 어딘가 어, 커피 전문점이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. 어, 지금 이제 막 올라갑니다. 어, 선샤인 어, Sky Bridge. 어, 지금도 양쪽에 에, 중기들이 많이 있는데요. 어, 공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좀 뭐 넓혀서 휴게소를 짓는지 모르겠는데 에, 지금 공사를 하고 있고 어, 이게 지금 섬하고 육지하고 이어서 어, 해상에다가 이렇게 도로를 만든 것 같아요. 어, 마치 그 인천에서 이제 영종도 공항, 인천공항 건너가는 식으로 이렇게 섬과 육지를 이어서 연육교를 만들어서 이렇게 도로를 만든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지금 양쪽에 어, 많은 공사 어, 이런 장비들이 있는데요. 어, Sunshine Sky Bridge. 뭐 그렇게 다리가 높진 않네요. 상당히 높을 줄 알았는데 어, 저 건너편에 이제 또 육지처럼 보이는 곳, 어, 저쪽에도 이제 우리가 건너가게 되는데 예, 오늘 아침에 예, 지금 우리가 차 위에서 바다를 보면서, 근데 날씨는 그렇게 쾌청하진 않은 것 같아요. 지금까지 Sunshine Sky Bridge였습니다.